사랑하는 구민 여러분, 강주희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최진봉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지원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생활 가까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수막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구의 도로와 골목길 곳곳에 각종 행사 홍보, 상가 광고, 정당 홍보 등 수많은 현수막들이 난립해 있고 오랫동안 철거되지 않아 구민 여러분께 피로, 불편과 피로감을 주고 있습니다. 현수막은 관련 법령인 옥외 광고물법에 따라 구청의 신고 또는 허가를 받아 지정된 게시대에 설치해야 하나 삼십 일 이내의 행사나 비영리 목적의 광고물 중 옥외 광고물법 제팔 조를 적용 배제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절차 없이 표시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문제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부분의 현수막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여 도로와 골목길에 무분별하게 설치되어 도시 미관을 해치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신고나 허가를 받지 않다 보니 누가 설치했는지 파악하기 어려워 정해진 표시 기간이 지나도 그대로 방치되어 민원이 들어오면 철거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민원에 따라 철거 시기가 달라질 경우 형평성에도 어긋나며 이는 곧 구민들의 행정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안전입니다. 관내 곳곳에 난무하는 불법 현수막은 보행 공간을 침범하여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하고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여 교통사고를 유발합니다. 또한 현수막이 추락하여 인명 또는 차량 사고가 나거나 전기선을 건드리게 되어 정전이나 화재 등 사고로 이어져 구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립한 광고물은 도시의 미관을 해치고 구민들의 눈과 마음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광고 효과를 높이려는 의도와 달리 오히려 구민들이 불쾌감을 느끼고 외면하게 되는 역효과가 발생합니다. 물론 집행부에서도 정기적으로 단속과 철거를 하고 있고 태풍, 강풍 예보 시에는 주민센터와 협력하여 위험 현수막을 철거하는 등 별도로 정비를 강화하고 있으나 관리 인력에 비해 그 수가 많으며 관리 주체를 특정하기 어려워 과태료나 제재를 내리기도 쉽지 않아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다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의원은 구민의 안전과 쾌적한 생활환경을 지키기 위해 집행부에 좀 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째, 현수막 지정 게시대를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구 곳곳에 설치된 지정 현수막 게시대의 위치와 사용 방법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여 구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구민과 상인들 그리고 공공기관 모두가 게시기간과 장소를 지켜주신다면 모두에게 더 안전하고 공정한 홍보 기회가 제공될 것입니다. 둘째, 노인 일자리 사업과 연계한 현수막 관리 체계 마련입니다. 현재 환경정비나 주거지 주차 계도를 위해 추진하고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현수막 관리와 연계하는 것입니다. 각 동별로 담당 구역을 정해 어르신들이 구역 내 현수막 현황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현수막의 설치 기간을 파악하여 신속한 정비가 가능합니다. 셋째, 현수막 없는 거리 조성입니다. 부산시에서는 올해 구월부터 주요 관광지, 교차로 등을 대상으로 현수막 없는 청정거리를 지정해 운영합니다. 합법 여부와 상관없이 현수막 게시가 금지되며 이는 도시의 품격을 지키기 위한 부산시의 새로운 시도입니다. 이러한 부산시의 정책을 참고하여 광복로, 국제시장 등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이나 대청사거리, 부산터널 삼거리와 같은 교차로를 중심으로 현수막 없는 거리를 지정하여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 많은 분들이 접하셨듯이 많은 정당 현수막들이 난립해 있고 관계 법령이 정한 설치 기간인 십오 일이 지났음에도 철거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각 부서에서는 사업, 행사, 홍보를 위해 지정 게시대가 아닌 곳에 홍보 현수막을 게시하는 사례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방의회와 집행부부터 솔선수범하여 불필요한 현수막 게시는 지양하고 지정 게시대를 사용하거나 정해진 설치 기간을 준수하여 건전한 광고 문화를 정착시켜 가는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현수막 문제는 단순히 미관의 문제가 아니라 중구의 품격과 직결된 중요한 사항입니다. 작은 현수막 하나부터 달라져야 쾌적한 중구, 안전한 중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집행부에서도 이 점을 깊이 인식하시어 더 적극적인 관리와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